안녕하세요. 이번에 2425 해적 시즌 루이스 앤 역을 맡게 된 오늘 이제 여러분한테 처음 선보였죠. 임창민입니다. 이렇게 천국구까지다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네 너무 떨렸어요. 그리고 <laughs> 그냥 잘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거 말고 드릴 말씀이 없고, 진짜 최초의 항해부터 지금까지 진심을 다해서 사랑해주신 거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, 오늘이 이제 시작이니까, 건강하게 다치지 않고 끝까지 행복하게 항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진짜 이렇게, 여러분이 루이스를 많이 키워주셨듯이, 저도 제 안에 지금 루이스를 끝까지 잘 성장시키도록 할 테니까 좀 믿고 지켜봐 주십시오, 여러분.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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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? <웃음> 네, 어, 이번에 <laughs> 2025, 24년 내년까지 네, 25년까지 하거든요, 저희 여러분. <laughs> 네, 잭과 메리를 맡게 된 라면입니다. 아, 제가 공연을 첫 공하고서는 처음 무대 인사를 해본 게 처음인 것 같거든요. 어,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. 아, 어제 저의 목표는 잘 자자였거든요. 한숨도 못 잤습니다. 어, 되게 설레고 두렵고. 오만가지 감정들이 오가더라고 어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6년 전에도 저희가 할때 분부나 저희 버팀목이 되어주신 찬민이 덕분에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끝까지 항해를 할수 있었습니다 저희 이제 항해가 이제 시작이니까 여러분들 어, 따뜻하게 다 여미고 오셔서 <laughs> 배를 신나게 한번 타봅시다 잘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도 우리 배에서 봐.